여러분 안녕하세요, 최 작가입니다. 아, 지금 눈이 엄청 왔어요. 엄청 온 상태에서 제가 리뷰를 하기 위해서 캠핑장에 왔는데, 제가 최초로 아마 리뷰하는 제품일 텐데, 어반사이드에서 올해 디자인이 굉장히 이쁜 그런 타프랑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제품을 발매를 했는데, 뒤에는 카키 윈드스크린도 그렇고 카키 컬러의 경량 체어를 두 개를 또 출시를 했어요. 보시는 것처럼 이런 컬러예요. 굉장히 이쁘죠. 카키 카키하고 선다우너 윈드스크린하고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카키 체어인데, 사이즈가 작은 게 하나가 있고요, 또 큰 게 하나가 있습니다. 경량 체어이기 때문에 수납이나 무게가 굉장히 작은데, 일단은 하나씩 살펴보면서 얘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봉제 퀄리티나 마감 퀄리티가 정말 굉장히 좋습니다. 딱 보면서 되게 고급스럽게 생겼는데 이런 생각을 했어요. 양쪽에 손잡이 이렇게 두 개가 달려있기 때문에 뭐 의자 밑에 걸어놓고 사용을 하신다거나 뺄 때 이렇게 잡고 옮기실 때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운데 큼지막하게 어반사이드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경량 체어는 장단점은 확실히 하죠. 조립하는 거나 뭐 해체하는 게 약간 불편할 수 있긴 하지만, 저도 의자 진짜 많지만 혼자 간편하게 갈 때는 사실 경량 체어가 최고긴 최고예요. 왜냐면 수납이랑 부피가 워낙 작기 때문에 경량 체어를 혼자 다닐 때는 선호를 하는데, 이 어반사이드 경량 체어를 한번 펼쳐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거 많이 사용을 해봤거든요. 제가 여기서 정말 강조하고 싶은 포인트가 하나가 있어요. 이게 저는 진짜 제일 좋았어요. 이게 뭐냐면, 제가 경량 체어 진짜 많이 사용을 해봤었는데 요게 있으면 진짜 편하거든요. 그게 뭐냐면, 경량 체어 이게 묶어주는 끈이 없으면은 이게 막 접을 때도 그렇고 막 날아다니기 때문에 되게 불편한데, 요거는 아예 이 체어 자체에 이거를 묶어줄 수 있는 끈이 있어요. 이게 별거 아닌데 제가 사용해 보니까 수납할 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잡아주기 때문에. 전에 이게 없을 땐 사실 이걸로 이렇게 풀리지 말라고 감쌌었는데, 이제는 따로따로도 보관이 가능해요. 이게 있으니까. 어쨌든 이런 사소한 디테일들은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이렇게 경량 체어 완성이 되었는데, 요거는 그냥 뭐 이렇게 돌려서 깔끔하게 묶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경량 체어는 요 받쳐주는 부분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요 플라스틱 부분과 그리고 이 가운데 지지대 그리고 다리 부분 뭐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데, 다리 부분은 약간 더 두꺼운 그런 알루미늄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다리보다는 약간 얇은 그런 알루미늄이 들어갔는데, 일반적인 경량 체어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가운데 보면은 이게 하나로 되어 있으면은 약간은 불안할 수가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양쪽에 두 개를 받쳐줘서 조금 더 안정적이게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닥에도 이렇게 미끄럼 방지 고무 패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사실 뭐 경량체어 조립 자체는 굉장히 쉬워요. 그냥 펼쳐놓고 원단을 덮어주면 되는데, 경량체어 싸구려 사시면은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이 잘 뜯겨요. 왜냐면은 힘을 받는 부분이다 보기 때문에 많이 보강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봉제 처리가 <laughs> 정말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여기에 쿠션 같은 게 살짝 덧대어져 있고요. 이 부분이 굉장히 튼튼하기 때문에 그냥 안전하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끝 처리도 깔끔하게 감쌌기 때문에 퀄리티는 진짜 좋아요. 굉장히 고급스럽고 어디 하나 삐져나온 데 없이 봉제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 앞쪽과 뒤쪽으로는 어반사이드 로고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메쉬만 들어가 있어서 여름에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겠죠. 겨울에는 여기에 뭔가 깔아놓고 사용을 하시면 조금 더 따뜻하게 사용이 가능할 텐데, 일단 한번 앉아 보도록 할게요. 제가 제 키가 백칠십이거든요. 제가 이렇게 앉았을 때 무릎이 살짝 들리거든요. 이거는 뭐 모든 로우 체어나 경량 체어의 특징이기 때문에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고, 지금 옷 때문에 잘 안 보이죠? 제가 옷을 벗고 한번 앉아볼게요. 자, 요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누웠을 때 어 그냥 일반적인 경량 체어랑 굉장히 비슷해요. 기대고 있을 때도 생각보다는 꽤 안정적으로 받쳐줘요. 그렇다고 다리 힘줘서 확 하면은 넘어집니다. 그렇게 힘주지 않는 이상은 웬만해서는 잘 넘어가지는 않는 것 같고요. 엉덩이 부분이 약간 넓어요. 다른 브랜드랑 비교하기는 좀 그런데 스몰 말고 라지 정도 사이즈 되는 것 같거든요. 가볍게 들고 다니면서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은데, 의자는 특히나 이 경량 체어는 앉는 사람마다 편하다고 할 수도 있고 불편하다고 할 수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경량 체어 치고는 굉장히 편안하다고 느끼긴 하지만 이거는 사람마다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뭐 정답은 없지만 제가 앉아봤을 때는 생각보다 꽤 안정적이고 편해요. 그리고 카키이기 때문에 카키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르면 되겠죠. 롱 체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경량 롱 체어인데 일단 부피가 조금 크죠? 한 이 정도 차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일단 이것도 가운데 지지받는 부분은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잘 받쳐져요. 근데 저는 이 제품 보면서 가장 깜짝 놀랐던 게 뭐냐면 다리 부분입니다. 여러분, 다리가 경량 체어인데 높이 조절이 돼요. 총 삼 단계로 높이 조절이 됩니다. 이걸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빼면은 이게 가장 길고요. 높이 조절이 총 삼 단계이기 때문에 내 키와 뭐 내가 좋아하는 높이를 맞춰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경량 체어 중에 이렇게 높이 조절되는 제품이 있나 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제 생각에는 없었는데 저는 이거 보고 되게 괜찮은 아이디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높낮이도 일 단계, 이 단계가 아니라 총 삼 단계로 조절이 되고요. 각도 조절되는 것들은 몇 개는 있었죠. 이 뒷부분이 조금 더 누워지는 이런 경량 체어들은 있었는데 이렇게 높이가 조절되는 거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낮은 거, 중간, 높은 걸 하나씩 앉아 보도록 할게요. 요것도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이거는 여러분 헤드가 있습니다. 헤드 부분이 있어서 편안하게 누우실 수가 있는데 조립을 해보고 나서 얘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이게 높이 차이가 좀 느껴지세요? 이게 높이가 이게 확실히 훨씬 높거든요. 제가 일단 한번 앉아 볼게요. 와, 음, 보통 이런 경량 체어들은 낮잖아요. 이게 제가 최대로 높이니까 되게 높아요. 딱 높은 의자에 앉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기댔을 때 어, 편합니다. 그리고 이게 헤드 부분이 받쳐주는 게 있는데 이게 이렇게 떼져요. 이렇게 떼지기 때문에 내 목 높이에 맞게 이렇게 붙여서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방금은 조금 높아서 제 뒤통수에 닿다면 지금은 제 목 아래 정도에 받쳐주고 있어요. 아, 편하다. 옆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느 정도 각도인지.
저는 롱 체어보다는 이런 숏 체어를 조금 더 선호를 하긴 하는데 어, 이거는 어, 엄청 괜찮은데요? 높이를 조금 내려볼까요? 중간 이 단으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아까보다는 조금 더 낮아진 느낌이 있어. 그러면서 어, 아까는 요게 좀 다리가 펴지는 듯한 느낌이 들었는데 지금은 약간은 뜨긴 뜬데 그래도 이것보다는 높습니다. 저 근데 중간은 약간 애매한 것 같기는 해요. 차라리 아예 낮거나 아예 높거나 둘 중에 하나가 훨씬 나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낮췄을 때는 로우 체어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도 약간 이게 더 높은 것 같아요. 어, 느낌이 두 개가 좀 달라요. 요거는 뭔가 싹 감싸주는 듯한 느낌이 있다고 하면은 이 롱 체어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뭐가 약간 느낌이 달라요. <laughs> 하여튼. 근데 둘 다 괜찮습니다. 제가 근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 경량 체어는 호불호가 갈릴 수 있다는 점은 참고를 해주시는데, 제가 경량 체어 많이 앉아봤는데 불편한 경량 체어들도 있거든요. 이게 뭐 좁거나 해서. 근데 요거는 적당하게 디자인을 잘 뽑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앉았을 때 양쪽이 여기가 허벅지 부분이 눌리거나 하지도 않고요. 제 체형에서도 눌리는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여기가 좀 넓게 나온 것 같아요, 이 부분이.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어반사이드의 경량체어 숏이랑 롱을 리뷰를 해봤는데요. 일단 경량체어는 사실 워낙 많은 선택지가 있는 건 사실이긴 해요. 근데 이 어반사이드의 특징이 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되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일단은 컬러입니다. 컬러가 어떤 느낌의 그런 카키냐면 좀 진한 색의 카키예요. 광택은 중간 정도 느낌의 그런 카키 컬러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은 제 기준으로 봤을 땐 저는 굉장히 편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부피나 뭐 수납에 있어서는 사실 뭐 경량 체어는 워낙 특화가 된 제품들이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프레임 자체도 굉장히 튼튼해요. 그리고 마감 봉제나 이런 것 이상하다 그러면 저한테 뭐라 하세요. 그 정도로 제가 장담하는데 정말 마감 퀄리티나 이런 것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리 부분에 뭐 도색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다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요. 자칫 이런 프레임 부분이 날카로울 수가 있는데 날카로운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한 마감을 자랑하고 있거든요. 제가 상세 페이지나 이런 것들 열어 놓을 테니까 한번 가셔서 구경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올해 유난히 카키 컬러가 굉장히 인기가 많았었는데 어반사이드 카키 컬러 제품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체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지금까지 최 작가였고요. 내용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